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어제 있었던 요시야 이야기를 이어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요시야 어저께 제가 강의한 내용을 혹시 못 들으신 분이 있으면 어저께 강의를 듣고 오늘 이어서 들으셔야 연결점이 생길 겁니다. 어저께 제가 무슨 얘기를 했냐? 요시야가 말씀을, 요시야의 삶의 여정이 결국은 신앙으로 향하게 되고 그 신앙은 말씀을 향하게 됐다. 그리고 요시야가 이 신앙을 가게 된 원인은 어머니의 역할이 매우 컸던 것으로 성서학자들은 추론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요시야가 이제 성경 본문은 열왕기하 22장 1에서 14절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살펴보시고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요시야가 이 율법책을 해석을 받습니다. 누가 합니까? 여선지 훌다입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해석의 타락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신학자인데요. 그 사람이 이야기한 해석의 타락이라는 책을 보면 선악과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인간이 갖게 되는 문제는 해석을 다르게 한 것이 문제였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선악과를 먹지 말라라고 했어요. 하나님이 먹지 말라라고 한 이유는 인간들에게 온전한 자유를 주기 위해서 하나님의 범주 안에서 누려라라는 건 거예요. 근데 뱀이 이거를 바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처럼 되는 걸 싫어해서 하나님이 너희들을 견제하느라 먹지 말라라고 했다라는 거예요. 팩트는 같아요. 언제나 사회가 그렇습니다. 교회도 그렇고요. 팩트는 같아요. 그런데 이 팩트를 어떻게 해석하느냐가 여러 가지예요. 그러면은 여러 가지면은 포스트 모더니즘 이후로 해가지고 뭐 권위가 여러 개여서 이것도 맞고 너도 맞고 나도 맞고 너도 맞냐 너도 맞냐. 성경은 그렇게 가지 않아요. 성경은 모든 것은 다 하나님 중심적이에요. 그러면 하나님 중심적이라고 하면 하나님 중심적인 게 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해석의 뿌리가 중요한 건 거예요. 이 뿌리를 어떻게 갖고 있느냐가 바로 그 성경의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보느냐이지 않겠습니까? 제가 말을 길게 했지만 결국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올바른 해석을 배워가는 건 거예요.
올바른 해석을 배우는 거예요. 근데 이 해석이 어떤 거에 관계된 걸까요? 바로 우리의 삶에 관계된 건 거예요. 신앙생활은 올바른 해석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미 잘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현대 기독교인들의 생각을 바꾸는데 많은 에너지를 쓰고 있어요. 제가 쉽게 비유했었던 것 중에 하나가 어떤 사람이 헬스클럽을 등록해가지고 일주일에 6일 동안 헬스클럽 가면 사람들이 그래요. 어우, 정말 끈기 대단하다. 결단력 대단하다. 어우, 그렇게 사람이 단호하고 멋있다. 그리고 그 사람이 1년 됐다라고 하면 어우, 너는 진짜 무언가 하면 하는구나. 나는 그렇게 못하지만 너 대단하다. 이렇다라는 거예요. 교회를 일주일에 3일만 가봐요. 그러면 사람들이 너 그 이단 아니냐. 너 빠졌냐. 이거 생각 자체가 헬스클럽 6일 가는 거는 왜 근실하고 성실하며 하고 교회에서 3일, 4일 가는 것은 왜 빠졌냐 얘기가 나오냐고요. 관점과 생각이 다른 건 거예요. 관점과 생각이 다른 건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이 삶에 대한 생각의 비중을 바꿔나가는 게 신앙생활이에요. 이 얘기를 하게 되는 이유가 요시야가 율법책을 받았어요. 요시야가 율법책을 받았고 그 율법책을 가지고 요시야가 글을 모르는 게 아니에요. 이분도 왕이셔요. 왕족의 교육을 받으셨다고요. 본인이 못 읽어도 똑똑한 사람들 주변에 많다고요. 근데 굳이 선지자 훌다에게 찾아가서 이 해석을 받아요. 왜? 신앙생활은 올바른 해석을 요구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하는 것도 사실은 선지자 훌다처럼 누군가에게 신앙생활의 해석을 받아야 되고 그거를 하는 일은 목사들이 해야 되는 일입니다. 목사들이 하지 않으면 누가 할 거예요? 네? 목회자들은 교회에서 말씀을 보고 이걸 해석해서 여러분들에게 가르치라라고 시간을 드려야 되고 그 소명으로 살아가는 거 아니겠어요? 그거 거꾸로 얘기를 하면 그건 목사가 하는 건 거예요. 개인적으로 뭐 내가 뭐 방송 많이 봤다, 뭐 이게 좋다더라, 이게 좋다더라, 그래서 이렇게 살아가겠다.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요즘에는 안 그래요. 요즘에는 그게 잘못됐다라고 이제 판명이 돼가지고 안 그런데 저희 아이들은 이제 미국에서 아이를 낳았단 말이죠. 미국에서 아이를 낳는데 두 아이를 낳는데 그때 어떠한 유행이 있었냐면 각종 접종이 오히려 아이들의 건강을 해치는 잘못된 정보다라는 일종의 그 카더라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때 엄마들이 나는 어느 접종 안 맞춰요. 자연적으로 이겨내게끔 할 거예요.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약을 먹는 거 좋은 거 아니에요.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힘만 있으면 좋아요. 좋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2011년도에 큰애를 낳았는데 그때 약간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그게 오래 됐었어요. 그래서 제가 미국에서 접종을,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접종을 많이 주니까 저도 그런 뉴스를 듣고 나서 이제 마음에 불안해가지고 불안하다기보다는 좀 물어나 봐야 되겠다 해서 제 사촌 여동생이 서울대 의대를 졸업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지방대 교수로 가 있는데 서울대 의대 졸업한 소아과 나왔는데 걔 사촌 여동생한테 전화를 했어요. 전화를 해가지고 야, 미국에서 이거 접종 맞춰야 되는데 이거 맞아도 돼? 어쩌 돼? 그랬더니 다 맞춰. 그래서 아니 왜 요즘에 그런 얘기도 있더만 했더니 그 사촌 여동생 그 의사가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저한테 오빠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의학을 하루 이틀 연구를 했겠어? 그 자기네들끼리 그냥 생각으로 뭐 자가적으로 면역 생기면 자연스러울 것 같고 그러니까 그렇게 맞춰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그거 다 근거 없고 평생 얼마나 많은 시간을 연구를 했는데 그렇게 막 민담에 떠돌는 걸로 하지 말고 애기 다 맞춰. 결핵까지 다 맞춰. 그래서 내가 결핵 없어졌다며 했더니 아니야, 한국 들어와서 결핵으로 죽는 사람 아직도 있어. 다 맞춰. 그런 거예요. <laughs> 그래서 다 맞췄어요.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신앙생활이 내가 스스로 앉아서 도 닦듯이 뭐 여기 인터넷도 보고 유튜브도 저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저것도 보고 한다고 해서 그렇다고 의사가 이야기하는 것처럼 백영기 목사가 무슨 정보를 많이 얻는다 해서 그 의사가 이야기를 하는 것을 그 깊이를 알 수가 있냐고요. 그거는 생사를 내려놓고 그 분야의 전문직으로 연구한 사람들 말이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 글을 몰라서가 아니라 책을 발견했는데 여선지자 훌다에게 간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요시야는 지난번에 얘기를 한 것처럼 자기 신앙의 여정이 있어요. 율법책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니라 26살 때 이 율법책을 받게 됐어요. 그러면 여러분 이제 이런 질문이 있어요. 역대 하에서는 이 16세, 20세 이 얘기가 나오는데 열왕기서는 왜 안 나왔나요? 열왕기서는요, 중요한 포인트만 가져가고 압축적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역대기는 남유다만 설명했고 열왕기서는 위아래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요시야가 이 율법책을 발견한 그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기술이 들어간 건 거예요. 앞을 무시한 게 아니라 이 빨간 거를 강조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신앙생활은요, 여러분 도 닦는 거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혼자 방 안에 앉혀가지고 혼자 뭐 이러면 되지, 뭐 그런 식으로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율법책에 대한 해석을 여선지자 훌다에게 보냈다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하고 신앙생활은 올바른 해석을 배워가는 과정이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요한복음 공부했지 않습니까? 요한복음에서 저희가 무엇을 얘기를 했습니까? 요한복음에서 니고데모가 이야기한 거듭남이 뭐냐라는 거지 않습니까? 이거를 우리가 책도 보고 오랜 시간 동안 공부를 했어요. 거듭남이 뭐라고요? 거듭남은요, 이렇게 성장하는 거예요. 거듭남은 믿음이 성장해 나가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거듭남은 배움을 요구하고 성장을 요구를 하는 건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올바른 해석을 배워가는 과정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장면에서 꼭 포착을 해야 돼요. 두 번째는 뭐냐면, 두 번째도 매우 중요한데, 이분이 여선지자예요. 여자라고요. 그러면 그 당시에 예언자가 없었냐? 아니에요. 그때 예레미야가 활동을 시작한 지 5년 됐습니다. 예레미야 1장에 보면. 그리고 예레미야만 그때 있었던 게 아니라 스바냐도 있었습니다. 스바냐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예레미야도 있었고 스바냐도 있었는데 이 여선지자를 하나님께서 사용을 하세요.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 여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던 사람인 건 거예요. 요시야를 가르쳤으니까. 예레미야에 준하고 스바냐처럼 준해요. 여기서 우리가 포착할 수 있는 것은 첫째, 하나님이 남과 여를 가리지 않으시고 무언가 높고 낮음 차별로 부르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차별로 부르지 않으시고, 두 번째는 여선지자 훌다는 성경에서 여기만 나옵니다. 예레미야는 길게 나와요. 예레미야는 왜냐하면 문서를 남겼기 때문에. 훌다는 남기지 않았어요. 그 무슨 얘기냐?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께 사용된 사람이 많다라는 거예요. 거꾸로 얘기를 하면 나도 빛을 발하지 못할 수는 있지만, 이 땅에서 유명한 신앙인이 되지 못할 수는 있지만 하나님께 사용될 수 있는 인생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름이 없이 빛도 없이가 진짜 이 여섯 선지자 훌다라는 건 거예요.
우리 기독교 역사도 보면요. 저 학교 다닐 때 이 연구 논문이 있었어요. 전도 부인에 대한 연구였어요. 전도 부인 여러분 표현 들어보셨습니까? 이 전도 부인이 뭐냐면 우리 한국교회 초대교회 역사에서 외국인 선교사들이 있을 때 지금으로 따지면 부목사 전도사인 건 거죠. 근데 그때는 여자에게 목사 안수를 주지 않으니까 그때는 예배 드릴 때도 남자 칸 여자 칸이 따로 있었던 시절이고 여자가 무슨 목사 안수에 투표권도 없는데 그 시절엔 그랬다고. 제가 지금 그렇다라는 게 아니라. 그런데 그러한 상황에서도 외국인 선교사를 옆에서 도와 전도를 한국말로 했었던 부인들이 기독교 역사에 작게나마 이력이 있어요. 그러나 이 전도 부인에 대해서 기독교 역사에서 크게 조명을 하고 대단한 사람처럼 우리가 기려주고 그런 것은 없었어요. 그래서 전도 부인에 대한 연구가 저 학교 다닐 때 논문으로 나왔었었는데 무슨 얘기냐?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꼭 빛을 나서 성경에 기록이 되고 그 역사가 남는 건 아니에요. 이게 저와 여러분들한테 위로가 돼요. 우리가 잘 아는 이 무슨 목사님, 분당 우리 교회 이 무슨 목사님 아버지는 그랬대잖아요. 아버지는 개척교회에서 정말 조금 교인 몇 명 모시고 살다가 그분이 맨날 강단에 나와서 하는 말씀이 아버지가 40일 금식기도 하다가 돌아가셨대잖아요. 그러대잖아요. 그냥 자기가 인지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축복 주셔서 이렇게 큰 교회를 하니까 고모가 그랬대잖아요. 우리 오빠는 그렇게 고생하고 목회를 했는데 찬수 너는 이렇게 영광을 하나님께서 주셨다. 그러면서 우리 오빠도 생각난다. 뭐 여러 가지 마음이 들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는 여동생이 자기 오빠는 금식하다가 별세를 하고 고생만 잔뜩 하고 죽었는데 그 아버지 아들인 너는 이렇게 하나님이 쓰시는구나. 우리 오빠도 좀 힘 안 들게 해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근데 하나님 나라 가서는요, 여러분 이찬수 목사님, 이름 얘기했으니까 이찬수 목사님 아버지와 이찬수 목사님의 상급에 대해서는 모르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무슨 얘기냐면 이게 우리에게 또한 희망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꼭 반짝반짝반짝 해야만 하는 것도 아니고 반짝반짝반짝에만 신앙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여선지자 훌다처럼 하나님께서 분명히 율법을 해석하고 가르치는데 크게 쓰신, 이거 얼마나 큰 일이에요. 훌다가 잘 가르쳤기 때문에 요시야가 종교개혁을 한 건 거예요. 요시야도 물론 대단한 거죠. 본인이 다 가나다라 마바사 글 읽을 줄 아나 훌다에게 와서 이 해석을 물어본 건 거예요. 그래서 오늘 성경 본문이 있어요. 이 오늘 성경 본문이 22장 22장 15에서부터 20절이에요. 22장 15에서부터 20절인데 이 여선지자 훌다, 여자라는 거, 그리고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두 번째는 뭐냐면 빛도 없이, 이런 부분에 견주어서 내 신앙의 다짐을 한번 나눠보면 좋겠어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신앙의 여정이요, 소리 소문 없이 교회에서 봉사한다고 해서 언젠가 빛을 꼭 바란다는 마음으로 열정페이처럼 참고 기다리는 신앙생활이 돼서는 안 돼요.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주신 것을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렸으면 그로 족해야 돼요. 우리는 기억도 없고 이름도 없어요. 저 어렸을 때도 그랬어요. 주일날 예배가 시작되기 전에 꼭 저 어렸을 때는 걸레를 아침에 막 손수 빨아가지고 강대상을 닦고 마당 닦고 하는 권사님들이 계셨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그렇게 하시라는 게 아니라 그분들이 그렇게 닦았었던 것은 본인이 이 교회를 향한 사랑의 표현이지 무언가가 아니란 말이었죠. 그러면 그 사랑을 하나님이 다 수포로 돌리시냐고요. 우리 기억도 없고 각 교회마다 그런 분들 다 있었어요. 기억하냐고요. 누구 이름 언급해 주냐고요. 없어요. 여선지자 훌다가 그런 느낌이라고요. 예레미야와 스바냐는 하나님이 지식계층이니까 글을 남기게 해주셨어요. 하나님이 여선지자 훌다 천국에서 어떻게 여겨주셨을까요? 아마 충분히 하나님께서 갚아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본문에 이게 내재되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 22장 15에서 20절 보면서 차별로 부르지 않으신다 하나님이 여선지자. 그 다음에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살아가는 신앙인들도 있다. 이게 나에게도 용기가 되어야 된다. 언젠가 빛을 내기 위해 신앙생활하는 게 아니라 주께서 사용하시면 그로 족하다. 이게 되어야 된다. 오늘 이 내용을 나눠보시고 여러분들이 나눌 수 있는 그런 내용을 함께 나누시며 서로서로 디딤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